배송 지연 부분들 다 처리하고 이러느라 조금 늦었습니다. 하여튼 우리 구독자님들 봄은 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다시 손을 한번 흔들어 그러네요. <laughs> 이렇게 저희 더블유가든 항상 사랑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부터 이제 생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좀 생방송이 늦게 시작한 점 우리 구독자님 많이 양해 부탁드리고요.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죠. 다시 그냥 봄이 오는가 싶더니 다시 눈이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당황하시는 분들 많아서 지금 저희한테도 그 배송을 조금 연기 요청하시는 분들 좀 있는데 걱정하지 마시고 다 처리해드리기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항상 이렇게 다시 더웠다가 추워졌을 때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우리 항상 그래도 봄은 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어떤 식물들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까 하다가 좀 굉장히 요즘 클레마티스가 인기를 많이 끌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클레마티스가 지금 저희가 총 육십삼 종들이 이렇게 좀 굉장히 순차적으로 지금 나가고 있고 예약 발송된 부분들이 나가고 있어서 굉장히 지금 직원들이 굉장히 바쁜 상태에 있거든요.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이 클레마티스 저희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들이 품종이 아마 전국 최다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많은 품종을 가지고 있잖아요. 클레마티스 육십삼 종을 가지고 있는데 겹꽃 이십칠 종과 혹꽃, 그 다음에 종, 꽃 이십칠 종, 그 다음에 종동굴이라고 하죠. 벨라인을 제가 아홉 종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있는데 살짝 사진으로만 한번 보여드리고 지나갈게요. 지금 겹꽃 이십칠 종, 일 번부터 이십칠 번까지 있고요. 그리고 꽃 이십칠 종, 그 다음에 벨라인이 또 있습니다. 벨라인이 아홉 종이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그 많이 으아리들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으아리 하다 보니까 어떤 게 있냐면 사계 으아리, 큰꽃 으아리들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 으아리가 이렇게 위에서 꽃들이 많이 피는데 아래는 좀 허전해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으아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관목 으아리라고도 하고 키가 작게 크는 으아리들이 있어요. 한 삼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사이로 크는 그런 작은 으아리들이 있는데 이 으아리들의 용도가 굉장히 다양해요. 그 으아리들이 어떤 으아리냐면 비주와 다르시라는 품종인데요. 비주와 다르시라는 품종인데 이렇게 살짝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이런 품종 두 가지 품종이 있는데 음, 이 비주와 다르시의 특징이 어떤 거냐면 비주 같은 경우는 이제 키가 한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밖에 안 커요. 그래서 지지대를 세워주시는 분도 있고 지지대를 안 세워주시는 분도 있어요. 왜냐하면 관목형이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지지대를 안 세워줄 걸 저희들은 권장을 드리거든요. 지지대를 안 세워주면 그라운드 커버형이라고 그러죠. 잡초가 안 나게끔 이렇게 그라운드 커버로 이렇게 나가서 잡초가 안 나게 만들어주면서 우리 구독자님들 정원에서 잡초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도움을 줄 수 있는 식물 중에 하나가 비주와 다르시입니다. 근데 비주 같은 경우는 꽃 색상이 약간 보라에 가깝고 다르시 같은 경우 약간 진한 핑크에 가까운데 <clears throat> 두 으아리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지대를 세워서 실내에서 이렇게 다복하게 키울 수 있어요. 키가 육십 센티미터밖에 안 자라니까 다복하게 키울 수 있는데 그 이유가 어떤 데 있냐면 일반 큰 꽃 으아리 같은 경우는 마디와 마디, 절간이라고 하죠. 마디와 마디가 굉장히 좀 이렇게 큰 데 비해서 그 관목 으아리 같은 경우는 마디와 마디가 짧아요. 마디와 마디가 짧아서 힘이 이렇게 딱 받는 거죠. 힘이 받고, 근데 이렇게 막 쓰지는 않아요. 힘이 받아서 쓰진 않아서 난 세워서 키우고 싶어 하면은 <clears throat> 지주대가 필요하고, 난 세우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면 지주대가 필요 없어요. 그래서 그라운드 커버형으로 이렇게 옆에 가고, 나무 근처에 이렇게 세워놓으면 나무를 타고 올라가기도 해요. 근데 크게 올라가진 않아서 나무에 해가 되지 않거든요. 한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올라가니까 나무에 해가 되지 않아요. 근데 그럼 어떤 차이가 있냐? 사계절이 어떤 차이가 있냐라고 하면 비주와 다르시는 꽃이 한 번 피는데 좀 개화기간이 길어요. 한 번 피면서 개화기간이 긴데 꽃이 필 때 우리가 몬타나 으아리처럼 꽃이 굉장히 오래 피죠. 굉장히 오래 피어서 몬타나 으아리처럼 개화기간이 길고 몬타나 으아리는 향이 좋아요. 그렇지만 이 비주와 다르시는 향보다는 그라운드 커버형으로 심어주시면 더 좋아요. 그래서 그라운드 커버형으로 식재를 해주시는 으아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사계 으아리를 이렇게 올렸을 때, 지주에 올렸을 때 하단부가 허전하다고 생각되시면, 하단부가 허전하다고 생각되시면 비주와 다르시로 하단부를 채워주시면 돼요. 그럼 하단부에 꽃이 가득하기 때문에 하단부와 상단부까지 꽃이 이렇게 이어져서 필 수 있는 그런 식물로 연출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도 많이 키우세요. 요즘 실내에서도 클레마티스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실내에서도 오뎅꼬치 정도 한 육십 센티미터밖에 안 자라, 안 자라기 때문에 오동꼬치 정도로 해서 이렇게 우리가 빵끈이라든가 찌표를 이렇게 유인을 해가지고 이렇게 키우시면 음, 실내에서도 키울 수 있는 그런 으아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으아리들을, 관목형 으아리들을 잘 키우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관목형 으아리도 기본적인 특징은 으아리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적인 특징은 사계 으아리, 클레마티스랑 비슷한데 일단 햇볕을 잘 받는 걸 선호를 하고요. 햇볕을 잘 받으면서 약간 반그늘에서도 잘 자랍니다. 그래서 반음지, 반양지에서도 잘 자라는 그런 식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배수는 잘 되는 쪽이 좋습니다. 물을 싫어하진 않지만 과습을 주시, 과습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물을 물이 너무 과습에 걸리는 상황들이 발생하지 않게끔 약간 둔덕이 만들어서 심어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번식 방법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접목형 문화다 보니까 번식 방법은 뭘로 해요? 그러면 식물의 특성상 분주와 삽목으로 번식을 할 수 있습니다. 분주와 삽목으로 번식을 할 수가 있어서 우리 구독자님 정원에 개체수 늘려갈 수 있으니까 그 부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비주와 다르시를 만약에 다양한 연출법들이 있는데 이 다양한 연출법들을 우리 구독자님들이 한번 직접 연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잡초를 잡는데 정말 좋은 하시면 우리 비주와 나르시를 한번 심어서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침에도 저희가 저희 고객이랑 통화를 했었는데 작년에 비주를 심으신 분인데 약간 이렇게 자기는 지지대를 하지 않고 키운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지지대를 하지 않고 그라운드 커버형으로 이렇게 하는데 흙이 튀어서 뭐 꽃이 안 이쁘고 이런 거 전혀 없다고, 그런 거 걱정 없이 심어도 되는 그런 식물이라고 하면서 비주와 나르시를 추천하시더라고요. 근데 남부지방에서는 비주와 나르시 같은 경우는 아무 걱정 없이 막 키워도 되는데 약간 이제 내한성 영하 십팔 도 정도 되다 보니까 좀 내 지역 좀 추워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추운 지역이 어떻게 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추운 지역에서는 그 왕개라든가 볏짚으로 살짝 살짝 덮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목소리가 작게 가나봐요. 네. 약간 올렸습니다. 그래. 그리고 비주와 다르시를 이렇게 하시는데 추운 지역에서는 살짝 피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왕개로 피복을 하셔도 괜찮고 볏짚으로 하셔도 되고 낙엽으로 이렇게 해서 살짝 덮어주시면 훨씬 더 건강하게 클 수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님 정원에서 아름답게 키우기 위해서는 추운 지역에서는 왕개라든가 이런 거 살짝 덮어주시면 건강하게 클 수 있으니까 그 점 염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두 번째로 소개할 식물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생소하시는 분들은 생소하시고 잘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는 식물. 아, 그리고 비주와 다르시 그 제가 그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이 식물이 이 특성상 꽃이 많이 피다 보니까 비료를 좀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봄철에 비료를 주시고 이렇게 키워주시면 훨씬 더 건강하게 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봄철에는 꼭 비료를 완효성 비료든 유박이든 올려주시면 좋으니까 꼭 올려주시면 좋고요. 전지 같은 거 하실 때도 얘 같은 경우는 강전지를 해버리면 꽃을 못 봅니다. 강전지를 해버리면 꽃을 못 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일단 전지는 이제 마른 가지라든가 죽은 가지라든가 이렇게 그런 것들만 좀 해주시고 꽃이 진 후에 살짝 살짝만 해주시면 좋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마른 가지처럼 보이는데 이게 죽은 가지가 아니거든요. 보시면 여기서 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마른 가지가 아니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다 잘라버리시면 꽃 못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자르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 비주와 다.
생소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가 디기탈리스 총 팔 종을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 거거든요. 디기탈리스 팔 종인데 그 팔 종 중에서 외성종이 있어요. 키가 작게 크는 품종이 다섯 가지고 키가 크게 크게 크는 품종이 그래서, 총 여덟 가지 품종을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 디기탈리스 같은 경우는 일단 그 매혹적인 외관이 있죠.
크는 품종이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 세 가지
키도 크지만 보시면 저 종 모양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종처럼 이렇게 핀다고 해서 그 디기탈리스를 종들이 모여있는 꽃이라고 해요. 종들이 다닥다닥 붙어있는데 굉장히 존재감 있죠. 정원에 굉장히 우아하고 아름답거든요. 그게 한 송이가 피는 게 아니라 피면은 막 최소 삼십 송이, 사십 송이, 오십 송이가 이렇게 연결돼서 촛대처럼 쏟아오면서 피는 그런 꽃이거든요. 그래서 구독자님들 정원에서 심어줬을 때 굉장히 존재감을 드러내는 꽃 중에 하나예요. 존재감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일단 키가 작지가 않아요. 외성종이라고 해서 키가 오십 센티미터 정도 크거든요. 오십 센티미터 이 정도 크는데 이 정도 크면 꽃을 보고 있잖아요. 그 한 송이 보이는 게 아니라 엄청난 송이를 보고 있어서 존재감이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는 그런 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꽃 모양도 종 모양으로 해서 피는데 독특한 꽃 모양, 우리들이 흔히 볼 수 있는 야생화 꽃 모양은 아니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최근 들어 사랑받고 있는 꽃 중에 하나가 디기탈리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피는 시기는 이제 디기탈리스 같은 경우 여름철에 꽃이 피거든요. 여름철에 일반적으로 꽃이 없을 때 꽃을 피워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의 사랑을 더 많이 받고 있죠. 그때는 꽃이 흔하지 않는 시기에 이렇게 존재감 있는 꽃을 키울 수 있어서 우리 구독자님들 정원에서 심어놨을 때 굉장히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는 꽃이고, 그 디기탈리스를 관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햇볕, 그 다음 토양, 물 주는 방법, 그 다음에 겨울철 관리, 번식, 이렇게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햇볕은 햇볕이 잘 드는 곳을 좋아합니다. 디기탈리스 같은 경우는 햇볕이 잘 드는 곳을 좋아해서 양지를 선호하는 식물이라는 것, 이렇게 기억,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토양은 배수가 잘 되는 비옥한 토양을 선호해요. 그래서 이런 데는 가을에 두엄을 했다거나 가을에 비료를 했다거나 이런 땅에 심어주시면 훨씬 더 건강하게 클 수가 있어서 그런 땅에 심어주시면 좋고, 영양제도 만약에 그런 게 없다라고 하면 영양제를 한 사월 달 정도 이렇게 영양제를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물 주기는 너무 지나친 과습을 피해 주시면 돼요. 물은 싫어하지 않습니다. 일단 꽃이 크고 이렇게 높게 올라가는 식물이다 보니까 물이 없으면 그 수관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제대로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물은 풍부하게 주셔야 되는데, 그렇다고 너무 땅이 메말라서, 그 땅이 메말라서 어, 그런 땅은 안 좋고요. 그 물을 좋아한다고 해서 너무 과습에 걸릴 정도로 물 빠짐이 안 되는 땅에 심는 것은 뿌리가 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안 좋습니다. 그렇지만 물은 기본적으로 좋아하는 식물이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겨울철에는 휴면 상태로 들어가는데 디지탈리스 같은 경우는 월동은 잘 되지만 그래도 혹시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 열대식물 아니야? 뭐 너무 추운 지방에서 그 따뜻한 지방에서만 자라는 거 아니야? 근데 내한성 온도가 영하 십팔 도 정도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경기 북부 쪽이라든가 이렇게 추운 데에서는 왕개라든가 이런 걸로 멀칭을 해주시면 훨씬 더 월동에 도움이 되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정원에서 그 만약에 내가 추운 지방, 너무 추운 지방이야 라고 하면 왕개만 살짝 덮어주셔도 걱정 없는 식물, 낙엽만 덮어줘도 걱정 없는 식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번식 방법을 많이 얘기하시거든요. 아, 이거 이렇게 존재감 있는 꽃인데 그 많이 하려면은 부담스러우니까 뭐 몇백 개 살려면 부담스럽잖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번식 방법 두 개로 나눌 수가 있는데 씨앗하고 포기 나누기를 통해서 많이 번식을 해요. 그래서 씨앗을 통해서 번식하는 경우도 있고 포기 나누기로 번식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씨앗과 포기 나누기를 통해서 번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디기탈리스 외성종이 저희가 총 다섯 종인데요. 여성종 한번 가볍게 이름을 한번 얘기해보면 발, 발메이션 시리즈가 외성종입니다. 발메이션 시리즈가 외성종인데 로즈, 퍼플, 크림, 화이트, 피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키가 크는 품종들은 카멜로 시리즈예요. 카멜로 시리즈인데 그 로즈, 라벤더, 화이트 세 가지 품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 정원에서 총 여덟 종인데 그 세트 묶음으로 하시면 아마 좀 더 저렴하게 이렇게 발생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세트로 하시면서 여덟 종을 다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식재 위치를 했을 때, 음, 식재 위치가 아, 디기탈리스와 폭스글로브 같은 식물이지요 라고 하셨는데 같은 식물 맞습니다. 음, 막 글러브처럼 생겼다고 해서 그 폭스글로브라는 이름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폭스글로브가 디기탈리스로 불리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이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시리즈 로즈, 라벤더, 화이트는 키가 일 미터 정도 크는 대형종이다 보니까 식재 위치를 잘 잡으시려면 발메이션 품종을 앞으로 심어주시고 카메라 품종을 뒤에 식재해 주시면 우리 구독자님 경우에서 훨씬 더 아름다운 디기탈리스가 이렇게, 이렇게 층을 이루잖아요. 층을 이루면서 오십 센티미터, 일 미터에서 이렇게 꽃이 피기 때문에 굉장히 화려한 장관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기탈리스 우아함과 아름다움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연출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디기탈리스 같은 경우에 우아한 꽃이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 정원에 많이 심기도 하고 유럽 정원에서도 굉장히 사랑받고 있는 그런 꽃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식물은 장백산 패랭이입니다. 장백산의 또 다른 이름이 백두산이잖아요. 그러니까 월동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장백산 패랭이인데, 이 패랭이의 특징들이 꽃이 좀 개화량이 많잖아요. 개화량이 많은데 장백산 패랭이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죠. 제가 이 식물업을 했을 때 장백산 패랭이를 보고 너무나 막 정말 꽃이 이뻐서 막 이렇게 막 진짜 와 너무 팔고 싶다라고 했을 정도로 꽃이 이뻤는데, 장백산 패랭이 두 종류가 있는데 홍심이하고 노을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홍심이 같은 경우는 처음에 막 그 꽃을 처음에 접했을 때 꽃 이름 외우기도 힘든 거예요. 꽃 이름 외우기도 힘들어서 보시면 잎의 모양은 거의 비슷해요. 잎의 모양은 비슷한데 약간 노을이가 노을이 져 있는 것처럼 약간 그 이걸 보시면 약간 그 자주빛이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노을하고 홍심이하고 구별할 때는 홍심이는 그냥 녹색인가, 녹색이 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노을이는 약간 자주빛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꽃을 보고 저는 어떻게 외웠냐면 홍심이는 붉은 심장이 가운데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붉은 심장이 가운데 있는 애가 홍심이, 그 다음에 노을이는 노을이 지잖아요. 노을이 지는데 그라데이션이 이루어지는데 중간에, 꽃의 중간에 그 원형 테두리가 있어요. 원형 테두리가 있어서 그걸 이쪽과 이쪽, 안쪽과 바깥쪽을 구분하는 듯한 모양의 테두리가 있는데, 그래서 노을이 지는 모양이라고 해서 그 노을이라고 이름이 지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홍심이는 붉은 심장이 가운데 있다 해서 홍심이, 노을이는 노을이 지는 그라데이션을 연출한다 해서 노을이라고 이렇게 제가 외웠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 두 가지 품종을 저희가 이렇게 이번에 준비를 하게 됐고, 이 두 가지 품종 다 우리 구독자님 병원에서 굉장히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꽃이고, 아마 잡초를 이기는 식물들이 많지는 않은데 이런 패랭이과 식물들이 잡초를 많이 이겨내는 그런 식물들이니까 한번 우리 구독자님들도 잡초를 이기는 식물로 한번 패랭이과 장백산 패랭이를 한번 사랑해 주시면 좀 감사하게, 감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시켜 드릴 식물은 아, 번식 방법이요? 번식 방법은 포기 나누기 잘 됩니다. 보시면 포기 나누기, 분주, 포기 나누기, 분주라고 하죠. 분주가, 분주가 잘 돼서 이렇게 분주를 해가지고 개체수를 늘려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정원에서 개체수를 늘리는데 걱정이 없는 식물이니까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소개할 식물은 백리향으로 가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식물은 백리향인데, 백리향도 두 종류가 있죠. 그 무늬 백리향과 일반 백리향이 있습니다. 어, 어떻게 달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무늬백리향과 일반 백리향이 어떻게 다르냐면, 무늬백리향 같은 경우는 입에 무늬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있어서, 어, 보시죠. 이렇게 무늬가 있어서 우리 구독자님 정원에서 좀 단순하지 않는 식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백리향이 좀 녹색의 잎이 좀 단순하다고 생각되시지만 이, 이 무늬백리향은 잎이 있어서 굉장히 아름답고 우아하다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두 가지가 향도 다릅니다. 특성도 달라요. 지피용으로 막 그 그라운드 커버용으로 쓰기에는 일반 백리향이 훨씬 더 강해요. 퍼져나가는 속도가 무늬 백리향보다 훨씬 빠릅니다. 그래서 그라운드 커버용으로 쓰시기에는 이 일반 백리향이 좀 더 빠르고, 무늬 백리향 같은 경우는 그라운드 커버용으로 쓰는데 백리향과 속성이 똑같은데 약간 느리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또 나는 그라운드 커버를 많이 해야 돼 라고 하시면 일반 백리향을 선택해 주시고, 무늬 백리향은 또 뭔가 좀 다른 우아한 듯한 느낌이 드는 식물로 그라운드 커버하고 싶어 하시면 무늬 백리향으로 하시면 되는데, 향이 제가 이렇게 땅에서 맡아보면 일반 백리향은 박하향 같은 느낌이 살짝 나요. 박하향 같은 느낌이 살짝 나고, 무늬 백리향 같은 경우는 그 향수의 느낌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향수 향의 느낌이 좀 더 강해서 그 두 <clears throat> 식물의 향이 좀 다릅니다. 향은 둘 다 굉장히 향 좋은데 <clears throat> 향이 약간 다르다는 거, 우리 <clears throat> 구독자님들 그 차이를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두 가지 <clears throat> 향의 차이를 기억해 주시면 우리 구독자님 정원에서 그 연출을 다르게 할 수 있어서 그렇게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clears throat> 구독자님들이 <clears throat> 좋아하시는 <clears throat> 백리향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백리향 같은 경우는 번식은 너무 걱정을 안 해도 돼요. 번식은 사실 삽목도 잘 되고 포기나는 것도 잘 되고 이런 식물이라서 우리 구독자님들 번식 방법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배수가 잘 되는 땅에만 심어주시면 정말 엄청나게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식물인데, 그래서 어디까지는 더 이상 넘어오지 마라고 하면 경계를 쌓아주시는 것도 좋아요. 경계를 벽돌이나 색깔, 색깔 있는 벽돌이나 경계를 쌓아주셔서 넘어오지 못하게 이쪽으로는 약간 전지를 해가면서 키우시면 훨씬 더 아마 속도도 잡으면서 아름다운 향을 내 정원에서 이렇게 맡을 수 있는 그런 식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백리향 같은 게 막 사람들은 발로도 밟고 그러면 그래도 괜찮아라고 하는데, 사실은 막 이렇게 짓이기지만 않으면 이렇게 살짝살짝 밟는 건 그렇게 괜찮습니다. 그리고 워낙 생명력이 강해서 뭐 <clears throat> 잡초 대형, 잔디 대형까지는 아니지만 생명력이 강해서 그렇게 뭐 죽거나 이러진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이쪽에서 설사 내가 밟은 곳에서 짓이겨서 뭐 망가졌다고 하더라도 뿌리가 살아있어서 또 금방 올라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정원에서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식물이라서 한번 추천드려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할 식물이죠. 벌써 이렇게 마지막까지 달려왔는데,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식물은 구름국화입니다. 구름국화 같은 경우는 정말 잎이 처음에 딱 봤을 때 정말 구름처럼 보여요. 그래서 구름 위에 떠 있는 꽃처럼, 구름 위에 국화가 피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 꽃을 봤을 때도 음, 사, 오 년 전에 봤던 것 같은데, 사 년 전에 봤던 것 같은데 너무 이뻤죠. 너무 이뻐가지고 나 저 구름국화 그, 굉장히 많이 욕심을 냈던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구름국화 같은 경우도 우리 구독자님들도 많이 알려진 식물을 잘 아시는 분들이 많이 아세요. 근데 잎 자체도 이쁘고 잎 자체도 매력이 있는데 꽃도 굉장히 독특하게 핍니다. 보통 꽃이,
이렇게 붓에, 붓에 치는 것 같아요.
예, 꽃이 보면 꽃잎이 이렇게 폈을 때 안쪽이 화려하고 바깥쪽이 좀 덜 화려한데, 이 구름국화 같은 경우는 바깥쪽에 꽃이 화려해요. 바깥쪽에 이렇게 있는데 딱 이렇게 모아둬서 피는데 빨간색이 오히려 꽃잎 밖에 있어요. 밖에 있고 안쪽은 오히려 흰색이 있어서 아, 정말 독특한 꽃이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정말 독특한 형태의 꽃이 피는 그런 모양이고, 꼭 종이, 저거 종이 아니야? 종이처럼 이렇게 돼 있는 것처럼 느낌도 그런 느낌도 살짝 나 보여서 그 내 정원에 있었을 때 아름 퍼져나가서 지피 식물로도 괜찮고 그라운드 커버용으로도 괜찮으면서 색감도 약간 완전한 녹색은 아니고 약간 블루 계열의 느낌이 나서 그래서 훨씬 더 이쁜 블루 느낌이 나는데다가 꽃은 꽃 밑에 겉은 빨갛고 안쪽은 흰색 꽃이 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심는 것도 배수가 잘 되는 토양에 심어주시면 되고 햇볕이 잘 드는 곳에 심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반음지 반양지에서도 잘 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번식 방법 같은 경우는 분주가 삽목도 잘 되는데 삽목이나 분주로 번식하시면 훨씬 좋겠고요. 그래서 삽목을 통해서 개체수를 늘려나가시면 우리 구독자님들 정원에서 이렇게 훨씬 더 아름답게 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이렇게 함께 하면서 조금 저희가 시작이 좀 늦다 보니까 당황을 해서 <laughs> 예, 그 당황을 해서 좀 막 말이 빨라지기도 했고 그랬던 것 같은데, 우리 구독자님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면 비주와 다르시 같은 경우는 삽목 으아리인데, 비주와 다르시 같은 경우 삽목 으아리 중에서 지금까지 기존에 있던 이렇게 높게 올라가는 그런 으아리가 아니라 키를 낮게 키울 수 있는 삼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비주 같은 경우는 삼십에서 오십, 다르시 같은 경우는 뭐 삼십에서 육십 정도 큰 그런 식물이다 보니까 내 정원에서 키를 낮게 키울 수 있는 으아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지대를 세워주지 않으면 그라운드 커버형으로 심어서 내 정원을, 내 정원의 토양이죠.
카메라가 오늘.
아랫부분, 하단 부분을 아름답게 할 수 있는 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머지 식물들, 디기탈리스 같은 경우는 키가 또 반대로 키가 크죠. 키가 커가지고 내 정원의 존재감을 나타낼 수 있고 우아함을 뽐낼 수 있는 식물. 그 다음에 장백산 패랭이 같은 경우는 정말 패랭이과 식물로 잡초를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식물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리향도 마찬가지. 그리고 구름국화 같은 경우는 정말 블루 느낌의 우아한, 딱 봐도 이렇게 일반 식물들과 다르게 딱 봤을 때 정말 우아함이 들어요. 우아함, 우아함이 느껴져서 구름국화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색감 자체가 좀 푸른색이 아니라 약간 블루 느낌의 우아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까지 너무 급하게 달려온 것 같아서요. 저 혼자만 급하게 달려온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은 항상 여기 있으신데 저만 급한 것 같아서 죄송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항상 날씨가 많이 추워졌지만 이, 삼 일 내에 또 따뜻해진다고 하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 이제 봄이 이제 아마 이번 추위가 지나가면 봄이 본격적으로 오기 시작할 텐데 봄이 오면 가드닝 생활도 즐겁게 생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오늘 너무 급하게 달려왔다고 해서 뭐라고 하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